안녕하십니까. 지금은 갈치 시즌입니다. 근데 요즘 갈치가 아주 예민합니다. 갈치가 예민할 때는요, 초리대를 야들야들야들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톡톡이님, 그거 국내에서 가장 긴 65cm짜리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 아닙니까? 예, 왜 아십니까? 아따, 그거 내 사용하는데 그거 희한합니다. 희한해. 희한하다는 말이 어느 나라 말이고 무슨 뜻입니까? 아따, 나는 부산 사는데 부산 사람들은 좋다는 말을 희한하다 합니다. 톡톡이님은 대구 사는데 대구 사람들은 뭐라 합니까? 아, 우리는 대끼리라 합니다. 대끼. 대끼리는 또 뭡니까? 그것도 좋다는 말입니다. 야, 경상도 사투리도 많다, 그지? 그러네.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다 하니까 막 톡톡이도 요거 가지고 오늘 내만 갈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톡톡이가 내만 갈치 낚시 어떻게 하면 쉽게 많이 잡을 수 있는지 여러분하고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끝에 결론을 내겠습니다. 집어등아, 오늘 많이 밝혀가 톡톡이 갈치 손맛 많이 보도록 해두고, 톡톡이는 오늘 또 마산 원전항에서 출항하는 진영호 타고 나갑니다. 추석 연휴라 많은 분들이 갈치 낚시 오셨네요. 낚시 자리는 추첨에 의해 선장님이 이렇게 발표해 주십니다. 여러분, 갈치 낚시 하시면 외줄 낚시 생각하시죠? 기단한 줄에 바늘 8개에서 한 12개 섞고 응차 응차 응차는 외줄 낚시가 있고, 요즘은 갈치를 한 마리 낚싯대 살랑살랑 흔들면서 잡아내는 갈치텐빈낚시 많이 하잖아요. 톡톡이는 갈치텐빈 낚시가 아니고 갈치 속공 낚시합니다. 왜냐고요? 그 이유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갈치텐빈 낚시, 텐빈 낚시가 요게 편대, 일본말로 텐빈입니다. 이 텐빈 채비를 쓰니까 갈치텐빈 낚시고, 톡톡이는 이거 사용 안 합니다. 톡톡이는 요런 거 사용합니다. 요런 거. 요게 속공 편대. 그러니까 속공 채비를 쓰니까 톡톡이가 하는 낚시는 갈치 속공 낚시입니다. 텐빈 채비는 여기에 원줄 달고 여기에 가지줄 달고 바늘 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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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죠. 요만큼의 유격은 갈치가 입질할 때 예민하지를 못한 채비 형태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텐빈 낚시는 그런 거고, 톡톡이가 말하는 요 속공 낚시, 갈치 속공 낚시는요, 속공 편대가 이 소코리드 속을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갈치가 입질을 하면 자, 쉽게 봉돌은 둔 채로 쉽게 줄만 쫙 쫙 가져가는 요런 채비입니다. 요게 톡톡이가 말하는 갈치 속공 낚시입니다. 오늘 갈치 속공 낚시로 갈치를 잡아 보겠습니다. 톡톡이는 오늘 자리 추천면대 보세요. 10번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10번입니다. 10번. 10번. 그러니까 갈치 10마리 잡으라는 뜻이겠죠. 10월 8일 추석 연휴라서 많은 분들이 갈치낚시 왔습니다. 다른 분 갈치낚시는 쫙 붙이는데 야들은 와 있거노. 야야, 너는 와 이리 꾸부리가 있노? 아따, 톡톡이님 갈치낚시 하도 다니니까 힘들어가 좀 꾸부리가 있습니다. 아, 그래, 포인트 가거든 쫙 피고 갈치 잡으래. 알겠습니다. 빨리 출발합시다.
오후 6시 원전항 천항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포인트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포인트에 도착하니까 여기에 많은 배들이 다 여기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내만 갈치 낚시는 이렇게 닻을 내리고 고정된 상태에서 갈치를 잡는 방식입니다. 자, 저희들은 20분 달려서 이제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니까 막 온 주변에 갈치배입니다. 이야, 갈치배 대부분 다 이쪽으로 왔는 것 같습니다. 톡톡이는 오늘 갈치텐빈전용대 하나, 요거는 오모리처럼 이렇게 흔들 겁니다. 이 초리대 아까 말씀드린 65cm 가장 야들야들한 겁니다. 그리고 톡톡이는 제일 뒷자리니까 두 대 편성하겠습니다. 요거는 똑같은 갈치텐빈전용대 65짜리 장착된 거, 요거 하나 한 대 거치해 놓겠습니다. 거치해도 반응이 있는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만 갈치낚시 아주 예민할 때 속공편대를 쓰면 이 갈치가 이물감 없이 이 봉돌은 두고 줄만 싹싹 가져갑니다. 가져가는 이게 또 부족한 부분이 뭐냐, 이 도래에 가지줄을 주고 바늘을 달잖아요. 바늘 굵기 톡톡이는 오늘 0.85, 1호, 2호 세 가지 사용해보고, 그 다음 이 가지줄, 그러니까 도래 한쪽에는 가지줄 쫙 주고 바늘 하나 달지 않습니까? 이 바늘하고 도래 가지줄하고 아주 연관성이 많습니다. 바늘도 톡톡이는 0.85, 1호, 2호 세 가지 구분해보고, 그 다음 이 가지줄 길이 처음에는 1.5m 아주 길게 줍니다. 그리고 1m, 그리고 60cm 세 가지 길이 사용해보고, 또 한 가지 이 가지줄 굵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 가지줄 시중에 파는 것 경심줄 20호 많이 쓰는데 20호 너무 굵습니다. 톡톡이는 아주 가늘게 씁니다. 8호, 8호에 바늘에 달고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이곳 포인트 수심이 19m입니다. 내만 갈치 낚시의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바닥을 찍고 바닥에서부터 계속 그냥 반 바퀴 정도 쳐올리게 해보세요. 그러니까 현재 갈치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파악해야 되고, 갈치가 있다면 몇 메다쯤 지금 유행하고 있는데 수심층을 찾아야 됩니다. 자, 첫 갈치 올라왔습니다. 톡톡이 수심 15m 찾았습니다. 15m부터 계속 당겨 보겠습니다. 수심 15m 찾았으니까 16m 내리고 살짝 살짝 쳐올립니다. 째요 히트하잖아요. 고기에서 살짝 살짝 하면 고기가 가져간다고요. 갈치가 가져갑니다. 이렇게 갈치가 아닌 풀치다, 풀치. 히트입니다. 히트. 거치대 히트. 거치대 히트입니다. 거치대 히트. 거치대 히트입니다. 거치대 히트. 거치대에서 올라옵니다. 고기는 올라올 때 잡아야 마리수합니다. 거치대입니다. 거치대. 거치대 히트. 자, 거치대에서 올라오는 갈치. 현재 고기 15m 했습니다. 15m에서 쳐올리지 말고 오늘은 또 그냥 그 자리에서 살짝 살짝 꼬셔보세요. 그러면 탁탁 가져갑니다. 가져가면 무 뽑듯이 확 드세요. 더블 히트. 오모리가 더블 히트입니다. 더블, 더블, 더블 히트. 갈치. 트리플 히트다. 트리플 히트입니다. 세 번째 갈치 트리플 히트. 네 번째 히트다. 영어로는 four, 중국어로는 四다. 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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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四. 바람에 날리는 四입니다. 첫 번째, 영어로는 식스, 중국어로는 六다. 야가 六입니다. 六. 일곱 번째인데, 일곱 번. 아이고, 빠졌다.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영어로는 세븐, 중국어로는 七다. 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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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七. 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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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七입니다.
초리 때 낭창낭창하죠.
진영호 타시면 맛볼 수 있는 손 셰프님의 갈치국 한 그릇 먹고 힘내서 또 다시 낚시하겠습니다. 이 포인트는 입질이 많이 없고 선장님이 아껴두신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다시 히트입니다. 톡톡이 다시 히트했습니다. 갈치 히트, 다시 히트했습니다. 자, 초원에게 오던 갈치 히트 7.8. 갈치, 갈치입니다. 갈치 다시 히트, 다시 히트한 갈치.
톡톡이 이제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채비, 가지줄, 바늘이 중요합니다. 채비는 예민해야 되고 바늘은 가늘어야 되고 가지줄도 가늘어야 됩니다.
텔레비에 갈치 잡고 있는 저 누굽니까? 누구기는 누구래, 톡톡이지. 톡톡이가 이번에 낚시 갔다 왔는 거 영상 올리면 또 많은 분들이 전화 올 것 같아가 톡톡이가 미리 얘기합니다. 요즘 내만 낚시에 아주 예민한 고 갈치를 잡아서 가마, 여러분 생각에는 이 카본 낚싯대 딱딱한 게 이게 낫겠습니까? 톡톡이가 늘 쓰고 있는 티타늄 낚싯대 요 야들야들한 게 낫겠습니까? 그리고 갈치바늘 톡톡이 0.85, 1호, 2호 이래 세 가지 써봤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게 낫겠습니까? 톡톡이 생각은 08이나 1호 쓰셔야 됩니다. 이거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채비, 일반 텐빈 채비 딱딱한 거 쓰셔야 합니까? 톡톡이가 고안했는 이 속공편대, 소크리드 속의 왔다 갔다 하는 이 속공편대 쓰는 게 좋겠습니까? 이것도 여러분 몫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바늘이 달린 가지줄 길이도 막 60, 80, 100, 120, 150 길게 다 쓰셔도 됩니다. 톡톡이가 이번 낚시에서 느낀 점은 80에서 1m 요 길이가 나은 것 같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이 가지줄의 굵기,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것 대부분 경심줄 20호로 묶어놨습니다. 경심줄 20호 너무 굵습니다. 톡톡이는 8호, 또 굵으면 10호, 8호나 10호 사용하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이 내용은 톡톡이 주관입니다. 이 낚시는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만 갈치가 아주 예민할 때 톡톡이가 여러 가지 낚시를 해보니까 톡톡이 기준이 초리대, 아주 부드럽게 쓰시고, 그 다음 바늘 작게, 그러니까 08이나 1호 쓰시고, 그 다음 가지줄 길이도 길게 주시지 마시고 80이나 100 정도 쓰시고, 그 다음 채비 무딘 채비 쓰지 말고 간단하고 왔다 갔다 하는 속공채비 이거 쓰시면 됩니다. 낚시는 답이 없습니다. 낚시는 여러분이 연구하고 여러분이 해서 여러분이 조과를 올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